십 년 만에 밝혀진 충격 진실. 임원희의 이혼 사유와 전처의 정체는? 배우 임원희가 마침내 십 년간의 침묵을 깨고 전처와의 이혼 이유를 공개했습니다. 이천십일 년 결혼한 그는 삼 년 만에 이혼했으며 결혼 생활 중 경제적 어려움과 갈등이 이혼의 주요 원인이었다고 고백했습니다. 결혼식 당시 약 천오백만 원의 적자가 발생했고 이는 두 사람의 결혼 생활에 큰 부담이 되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예, 이혼 후에도 전처의 사진을 지우지 못한 이유에 대해 그는 미련이 아닌 추억을 간직하고 싶었기 때문이라며 솔직하게 털어놨습니다. 최근 예능에서 배우 안문숙과의 재회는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. 두 사람은 이십사 년 만에 다시 만나며 서로에게 미묘한 감정을 느끼는 모습이 포착되었죠. 안문숙은 과거의 상처를 딛고 새로운 만남에 마음을 열기 시작했으며 두 사람의 서툴지만 진솔한 모습은 많은 시청자들의 공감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.